하지만 이렇게 나 베이비 말없이 술만 마실게 온종일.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주접이 너무 길어.
잘 먹겠습니다.
할 거면은 아, 아 또, 아 또, 아 또, 아 미치겠다 진짜.
지가 다 해놓고 쪽팔리다.
미치겠다 진짜. 아 빨리 이거나 먹어.
우리 술 시키자.
어? 아 이거
제스처 뭔데?
맥주 먹을 거야?
소맥 소맥 할래?
맥주 한 병이랑 소주 한 병.
참이슬.
참이슬이요.
아, 카메라에 태민이 먹였던 거 찍었어.
잘했어. 그리고
주접, 주접의 한계를 꺾고.
일단 첫 번째 잔에.
님이 현란한 손놀림.
근데 이거 하나 더 줘야 돼요. 너 있어 이거?
야 여기 있어. 내가 여기로
야, 얘 지금 포즈가 딱 소주.
진짜 주작 봐 진짜.
이거 대박.
어떡하면 좋아. 난 아직 난 아직 관종력이 부족한 거.
태민이 아
잠시.
선생님 빨리 아 빨리 포스팅
지금 뭐 하냐고.
아니, 급한 일이야, 진짜.
끝내시라고요.
뭐라 하지?
조용히 조용히 해 조용히.
네.
그래. 아 근데 재밌다.
여기다가도 막창 찍어 먹는 거야?
그거 뭐야? 초장 아니야?
막창 찍어 먹는 거야?
근데 그렇게 해도 맛있어. 그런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거야? 데뷔하면 여기서 끝나는 거야.
어?
이태민 맞지? 데뷔하면 여기서 끝나는 거야. 내가 차를, 차에서 딱 나왔는데 없어진 거야.
하느라.
아, 맞아. 원래 중계 들으면서 관광 오르려고 했는데.
맞아. 중계해 오늘?
어, 하겠지?
엥? 중계 없다고? 어? 아, 있네.
있어?
없을 리가. 같이 봐, 같이.
아니, 이태민 저 수영하는 거 진짜 멋있는데 이랬대.
아, 귀여워. 이렇게 말한 거구나.
사진 올리고 말하라고.
여러분 요즘 관심사가 뭐예요?
솔직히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흠칫, 흠칫.
귀여워. 흠칫.
들켜버렸다.
먹으면서 듣고 있다.
심지어 먹으면서.
그니까. 나 여기 좀만 덜 시끄러웠으면 진짜 중계 켰어. 그 밑,
나 티엠아이 그 오빠 생일도 칠월 십팔 일.
미친, 내 친구 생일도 시월 십팔일이야 오늘.
그래 내가 아, 왜 그때 태어나냐고 태민이 생일인데 이러니까 지가 일 년 먼저 태어나. 어쩌라고.
눈치가 없네. 왜 일 년 먼저 태어나?
그래 내가 아 왜 그때 태어나냐고 하니까 너 정확히 작년에도 그 소리하고 재작년에도 그 소리하고 이젠 기억할 때가 되지 않았냐며.
난 친구가 생, 태민이랑 생일 똑같은데 막 너 옛날에 고, 처음에 내가 걔 생일 모를 때 너 내 생일 언제냐?
어제 도서관 가서 무섭다 그래.
아니 몰라. 태민 생일 언제야? 시월 십팔일 이러니까 야 너무 기계적으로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내 생일을 모르는 거야. 자기 생일 똑같다고. 응, 왜?
현타와. 왜? 못 가서. 이십오 년이나 됐어. 우리 애기 치즈.
애기 치즈. 이십, 이십육 년산 치즈.
이십육 년산 애기 치즈.
<laughs> 숙성 아기 치즈. 진짜 태민은 주접 못 따라간다.
왜?
그냥 걔는 치즈를, 치즈 근처에 있었을 뿐인데 넌 애기니까 애기 치즈. 이래놓고 자기가 얘 애기 치즈 몰라 하더라.
그 누구도 이기지 못한다고.
진짜. 아 진짜 요새 막, 막 방송국 이런 데서 더 그러니까 막 황치열이 경박하지 밝은데 경박하지 않고 엘리트 미친 저게 무슨
엘리트 웃음. <laughs> 난 생각지도 못했는데.
우리 웃으면 아 귀여워 이러고.
왜 그런 단어를 생각해내지 못했을까?
그러니까
진짜 바보 같아. 그리고 귀하게 생겼다고 또.
맞아. 그냥 쩐다 이런 거죠.
잘생겼다. 유유 이런데.
태민 일본 투어 성공 조치. 매진 비싼 스타디움.
와! 능라소치.
통일을 바래야 돼.
이십육 곱하기 삼이 뭐지?
육십, 육, 삼, 십팔.
칠십팔?
어.
그럼 칠십팔 개를 응모하는데 하나도 안 된다고?
응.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하나 되지.
아예 한 다섯 개는 되지 않을까?
음, 맞아. 개수로 따지면 칠십팔 개인 거잖아.
그 모아가지고 유럽 여행 가야지 이러고 있었거든? 못됐어.
그냥 이- 그냥 태민 투어 가는
<laughs>
오늘부로 끝났어.
거지 그걸로.
일본 투어, 일본 투어.
일본 투어 일본 투어 가야 돼.
전국 투어.
유럽 투어는 무슨 일본 투어.
나 이제 막, 막 나가노 막 이런 데 가고 막 어디 어디지? 되게 막 야 시즈오카 가자.
내가, 내가 구문 일본어를 열심히 한 이유가 이제 드디어.
야 나도 이제 끊으려고. <laughs>
나는 신용카드를 만든 이유가 여기 있었다.
요즘 내가 불안하게 그거라니까? 이태민 일조하는 동안에 김기부 솔로 나올까봐.
있어도 안 보는 사람.
왜냐면 나 이번에 그 뭐냐? 종현이 그거 앨범 기부 그거 입금했잖아.
아, 응.
그래서 그거 하고 거지 됐어.
나도, 나도, 나도.
왜냐면 이제 더 이상 앨범 필요 없거든.
아니, 처음에 그거 입금을 원래, 원래 하려던 금액만큼 했어. 근데 템파티 떨어지고 빡쳐가지고 템파티 금액만큼 넣었단 말이야, 제가. 아까시 세미가 스키데스.
와타시와
근데 진짜 남은 건 이십이 회지.
진짜.
우치노 태민와 카와이 데스.
신호 태민아 고도모, 고도모 치즈 데스.
카와이 데스.
고도모밖에 몰라 아직. 어휘가 그거밖에 안 돼. 애기는 몰라.
애기?
애기.
그냥 다 먹어.
제 막창 이 인분 추가랑 계란찜 하나랑 소주잔 두 개랑 소주 한 병 더.
많은, 많은 과제를.
빵, 빵.
잠시만. 타임라인 잘리기 전에 한번 훑어야 돼.
어, 맞다. 잠시만.
진짜 잘려있을 수도 있어.
뭐 재밌는 거 있으면 알려줘.
태민이 오늘 쌀국수 먹었대. 우리 쌀국수 먹었어.
난 어제 먹었어.
맞아, 우린 쌀국수 먹어. 그게 중요하지.
<laughs> 미친 미친 나 뭐야? 개귀여워. 개스윗.
역시 젊음이 좋아.
야, 요리한대.
뭐 어디서 어디서 요리를 왜?
생파에서. 소화제 준비하라.
<laughs> 요리를 왜 하냐고.
나 그거 백 인분 먹어줄게. 번호 추첨하고 당첨된 건데 환호 소리가 그 어디에서도 들리지 않았다.
미친. 이 본인도 알고 있어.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레몬도 넣었대.
제발.
비트도 넣고 갈았대.
진짜 넣은 거야? 벌칙 아니야? 벌칙 아니야?
근데 먹고 싶은 사람이 아니고 안 먹고 싶은 사람하고 질문도 했.
어, 야. 방금 생일 축하 노래 불렀대. 우리도 부르자. 성공 무엇?
벌칙 아니야?
연, 진짜 벌칙이야.
그렇게 해도 돼?
복불복.
근데 솔직히 나 만약 이태민이 주면 먹는다.
방금 떴다지.
아니, 그러니까 먹긴 먹지 당연히.
아니 그 이렇게 있는 거 말고 이렇게 전해주잖아? 그냥 홀린 듯이 먹을 것 같은데.
어.
네, 홀린 듯이 먹고 약간 하다 하다 이것까지.
아, 사랑, 아무리 사랑해도 이건 아니다 이러지만.
내 남편이 만들어줘도 안 먹겠다.
<laughs> 맛있어요.
왜요?
그러면 어 맛있을 리가 없을 텐데 이럴걸.
맞아. 왜요? 뭐가 이상해요? <laughs>
딱 바나나 초콜릿 우유 했으면 존맛다.
아, 그치, 그건 딱 괜찮지.
거기다 레몬까지도 봐준다, 진짜 솔직히. 근데 비트요? 탄산수요?
아니 근데 어쩌다가 그런
비트는 진짜 정우성 비트 말고.
이때 저는 <laughs>
뭐라고?
이게 뭐야?
혹시 원어 야 우리 틀어달라 그러자. 내가 말할게.
레알로.
다들 얼굴 가리고 있어 그러면.
태민이가 미안하대. 못 간 사람들. 미안. 내가 미안해.
네 목소리 개크거든.
내가.
<laughs> 복식호흡을 하라고, 복식호흡.
내가 못 잡아서 미안해, 태민아.
아, 능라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근데 최민호 일랑 일랑 이행시.
인간적으로 너무해요. 왜 제 마음을.
맘을 낭낭낭낭 my heart.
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어?
나 그 얼굴 어떻게 이런.
그 얼굴로?
어, 귀엽다. 짠. 랑랑랑랑랑.
My heart.
아,
야, 귀여워. 퇴근 이러고 했어.
아.
귀여워.
오늘은 지금의 주접에 충실하자.
응, 응.
얘를 보는 것도 아니고 중계를 중계하는 걸 봤어.
레알 중계를 타이핑으로 중계하는 모습.
맞아. 너무 슬프지 않냐고.
이거 알겠어.
진짜 가가지고
이태민 진짜 옆에 큰 사람 있어도 이태민 있잖아? 아, 쟤 왜 저렇게 조금 애가 아니고 그냥 그냥 이태민이야.
그냥 뭐 공간이 줄어들었어. 어, 거기만 약간 이렇게 휘었어, 공간이.
어. 대각선으로 줄이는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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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 걔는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더 조잡스러워 보이니까.
난 초랑 중계 이렇게. 이거 어깨 미수진.
그리고 근데 내가 알고 보니까 두 손인 줄 알았는데 한 손이었다고 아까 전에.
미친.
그랬는데 두 손이 더 웃기지 않아?
이거 뭐 무엇?
한 푼만 줍시오.
이 정도면 이 회차 분량 나온다.
대박.
노래방 주접 따로.
이 정도면 사람들 쟤 술 먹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이러는 거 아니냐고.
레알로.
평소에 이렇게 사는데요.
건배! 짠을 새로 짠!
약간 태민이 생일은 난 약간 진짜 웃긴 게 내 생일엔 항상 기분이 나쁘거든?
왜?
나도 내 생각에 이게 기분이
항상 기분 나빠 그냥.
나도 별 생각 없어 그냥.
난 별 생각 없는 게 아니고 항상 기분이 좋지가 않아.
왜?
그냥 기분 좋을 일, 그러니까 난 약간 기념일을 그렇게 막 관심해서 막 우리 집 애초에 그래.
근데 그렇게
응.
서로 생일 그렇게 막 엄청 막 그렇게 큰 대수도 아니잖아.
우리 집도 그래.
그러는데 약간 샤이니 생일 때는 약간 기분 좋아.
어.
왜냐면 그때 태어나줘서 내가 볼 수 있는 거잖아.
사랑해!
おめでとう! 誕生日おめでとう!
아무도 없이 생각하면.
어, <laughs> 그렇긴 하다.
어. 이거 이쪽으로 옮기자.